스탑 탄생.
아, 이 코트를 또 하나씩 사라 그러대요, 오늘.
오늘 발렌타인데이잖아.
네.
네, 아이고. 네.
그제 저녁 때 오후 저녁 무렵에 다 비더라고요.
먼저 코로나19 확산이 지금 많이 되고 있어서 특히 관광업계가 많은 피해를 보고 있는 걸로, 보통 중국인 단체 관광객들이 가장 많이 오는 곳인데 지금 코로나19로 인해서 가장 그 피해를 많이 보고 있는 그런 이제.
지금 제가 여러 차례 지금 우리 관광업계의 어려움도 직접 보고를 받고 있습니다만은 오늘 실제로 이렇게 돌아보니까 이 심각한 게 정말 이해가 되고도 남습니다. 오늘 이 서미트 호텔만 하더라도 거의 70% 축소되고 또 문제는 앞으로 예약이 지금 거의 제로라고 하는 이런 말씀 들으면서 아마 얼마나 심각한지를 다시 한번 뼈저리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오늘 박인철 대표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문제는 이것이 단순히 관광업으로 끝나는 일이 아니죠. 최근에 대외경제정책연구원의 발표에 따르면 중국 관광객이 100만 명이 줄어들면 관광 수입은 2조 3천억 정도 줄어든다고 하니까요. 이런 상황이 지속된다면 안 그래도 어려운 우리 경제에 정말 비상등이 켜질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먼저 위기에 처하고 있는 관광업계에 대한 긴급 자금 지원과 또 안전한 서울 홍보를 위한 관광산업 도산 방지를 위한 대응 단계 1단계, 그리고 적극적인 관광 수요 창출을 통해서 관광을 활성화시키는 회복 단계, 그리고 관광시장 다변화 등 관광 생태계를 강화하는 도약 단계로 이렇게 나눠서 추진하겠습니다. 이러한 추진에 있어서 업계, 그다음 유관기관 협력해서 서울관광 위기관리 TF를 지난 1월 31일 날 구성했고 지금 매주 운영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계속 운영해서 대책을 보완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 4쪽입니다. 먼저 대응 단계입니다. 저희가 긴급 특별 융자를 지원합니다. 코로나 피해 관광업체에 대해서 서울시가 중소기업 육성 자금을 활용해서 총 5천억 원을 준비했습니다. 관광 분야, 특히 숙박, 여행, 음식점, 전시 컨벤션 등 관광기업은 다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서울신용보증재단에서 95%에서 100%까지 보증을 합니다. 그래서 담보가 없어도, 그리고 신용등급이 8등급까지도 보증이 돼서 지원할 수 있도록 하고요. 또 보증률도 0.5%로 최저로 했습니다. 그래서 업체당 5억 원 이내에 지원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서울이 안전하다는 것을 홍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안전한 관광도시 서울을 집중적으로 홍보해서 관광 재개에 서울을 첫 방문지를 할 수 있도록 슬로건, 홍보 영상을 제작하고 또 주요 해외 매체를 통해서 전방에 홍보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응원 메시지인데 이제 회복 시점에는 직접 서울로 올 수 있도록 초대 메시지에 대한 시장 영상과 서한을 작성해서 2차로 준비하겠습니다.
7쪽입니다. 3월 이후에 저희가 이제 긍정적으로 봤을 때 회복 단계에 들어선다고 보면 코로나19가 진정하면 시장님의 첫 해외 순방지로 중국 방문을 추진하겠습니다. 다만 시기와 방문지는 중국 상황 감안해서 선정하도록 하고요. 그다음에 아카데미 4관왕을 수상했던 최근에 기생충에 대한 인기가 높습니다. 그래서 이 기생충 촬영지 등 투어코스 신규 개발해서 새로운 한류 관광에 대한 수요를 창출하겠습니다. 글로벌 이벤트를 추진해서 해외 관광객 관심을 유도하고요. 그래서 기생충으로 바이러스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관광 상품에 대한 개발 지원도 확대합니다. 기존에는 10,000원, 5,000원 지원하던 것을 상품 개발비를 2배로 늘려서 업계를 지원 강화하고 또 해외 핵심 여행사에 대한 팸투어도 4월 중에 조기 개최해서 관광 활성화를 유도하겠습니다.